20년 지기 친구와 함께하는 3년 만에 필리핀 밤문화 여행. 아직 첫날 밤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 친구는 3박 일정으로 필리핀에 여행을 왔습니다. 오늘은 마닐라에서 하루 놀고 내일은 천사의 도시 앙헬레스로 떠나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금요일 밤 첫 번째로 방문한 KTV에서 간단하게 소맥으로 목을 적시고 3년 동안 변화된 것들에 대해 공부를 해봤죠. 이번 일정으로 여러분들께도 현재 필리핀 밤문화에 대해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 저도 기대가 큽니다. 우선 첫날 밤을 잘 보내야겠죠. 두 번째로 방문한 띠목의 KTV입니다. 여기도 전통을 가지고 무지하게 오랫동안 영업을 하는 곳인데 이름이 참 멋지죠. 이곳은 인테리어도 분위기도 냄새도 예전과 똑같습니다. 메뉴와 가격도 그대로인데요. 전편에서 방문한 업소와는 가격 차이가 조금 나 보입니다. 맥주도 한 병에 50페소, 1200원이나 저렴하네요. 지금은 밤 11시, 이곳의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 뭐야?
1, 2층으로 되어 있는 가게인데 모든 룸은 손님들로 꽉 차 있고 지금 남아있는 친구들은 15명 정도. 그냥 나가기도 뭐하니까 이럴 땐 마마상 찬스를 써서 두 명의 친구를 잠시 만나봅니다. 분명 소맥으로 깔끔하게 시작했는데 몇 시간이 지나니 깡소주만 남았네요. 손님이 부르는 노래는 한쪽 귀로 흘리며 너는 노래를 불러라, 나는 배를 채우겠다며 멍 때리는 착한 아이는 과일이 맛있나 봅니다. 근데 왠지 분위기가 시골 어딘가에 철거된 노래방에 온 것 같기도 하네요. 불타는 금요일, 신나게 놀아야 하는데 마음이 우울해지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방문했던 가게 마마상한테 문자가 왔습니다. 실망시키지 않겠다며 기회를 한 번 더 달라며 빨리 다시 와보라 해서 결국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자리에 앉자마자 다시 쇼업을 합니다.
어. 빨리. 너 아가긴가? 누군데?
Yung may mga siya, yung patingin ng ano, Rika, patingin ng mukha.
Pwede yung ilaw?
Ilaw, lakas.
Girls, 3, 2, 1.
Thank you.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놀러온 친구를 위해서 다시 쓰게 되는 마마상 찬스. 하얀 드레스에 미소가 이쁜 아이가 들어오네요.
<laughs> Tapos.
Dalawang Coke. Wala, wala no.
<laughs> Oh, dalawang Coke.
Dalawang Coke, isa dalawang Coke. Anong gusto mo?
Anything, it's okay.
Inom.
I know.
Tagalogin mo na lang, marunong ako.
Ah, matol. Soju, it's okay. Tequila, charis.
Dalawang soju, ay dalawang Coke, isang soju.
Soju.
Okay po. Anju.
안주는 네가 알아서 갖고 와.
Bangonjo ojingo, masarap.
뭐?
Bangonjo ojingo.
어.
And then,
비레 방건조 오징어 뭐 6, 900 하면 깔보 따요와.
wala, wala. Okay. Kalbo na.
오케이.
<laughs>
야근까지 하고 아침 비행기를 타고 필리핀에 와서 쉴 틈 없이 깡소주를 들이킨 20년 지기 저의 친구는 떡실신 중이고, 근 2년 만에 밤문화를 경험하고 있는 저 또한 떡실신 일보 직전. 내일 저희는 앙헬레스로 떠나는 긴 여정이 있으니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합니다. 옆에서 고생한 친구는 팁으로 차비를 받고 유유히 사라지네요. 분명히 계산을 다 했는데 시간도 새벽 1시가 넘었는데 더 놀다가라고 갑자기 새로운 친구들을 데려온 전투력 만땅인 마마상. Thank you.
No.
What? <laughs> 화끈한 필리핀 여행 1일차를 무탈하게 끝내고 천사들의 도시 필리핀 앙헬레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앙헬레스 참 매력적인 도시죠. 골프면 골프, 밤문화면 밤문화, 상당한 규모의 한인타운까지 있고요. 지금 이곳 폐허가 돼버린 건물들, 한 시대를 풍미한 낮바자리가 있던 곳인데 들리는 소문에는 땅 주인과 문제가 많다고 하네요. 다시 이곳에 바가 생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2023년 8월 말 현재 클락 앙헬레스 지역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 골프장 금액도 어마무시하게 올랐다고 하고 여러모로 많이 변했다고 하는데요. 이곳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팬데믹 전보다도 더 활발하게 상권이 유지되고 있고 식당, 술집 등 모든 것들이 새롭게 문을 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 채널의 앙헬레스 전문가 구독자님께 소개를 받아서 코리아타운 인근 신축 호텔에 방을 잡았습니다. 방 2개에 거실이 있는 호텔, 신축이라 그런지 아주 깔끔합니다. 협찬을 준다고 해도 받지 않고 거침없는 리뷰를 하는 필PD. 이 호텔은 전반적으로 만족을 했습니다. 투룸의 방은 큰 거실이 있어서 친구와 함께 이야기하면서 한잔하면 밤새도록 놀 수 있을 것 같네요. 출발 시간에 맞춰서 호텔 측에서 자세한 안내 문자도 보내주고 청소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게다가 추가 요청을 하면 빠르게 응대를 해주는데 단점은 소음입니다. 클락 공항이 바로 앞에 있는데 밤에 비행기가 호텔 위로 지나가서 착륙을 하더라고요. 이거 빼면은 아주 만족했습니다. 몇 달 전 처음 먹어보고 감동한 순댓국을 다시 먹으러 나왔습니다. 그런데 기대가 너무 커서 그런가 아니면 뭔가 변한 건가, 지난번 그 맛이 아니네요. 냄새도 조금 나고요. 친구한테는 한국보다 더 맛있을 거다 라고 말하고 데리고 왔는데 음식도 남기고 이 새끼 눈에서 레이저가 나오네요. 점심 먹고 배도 부르고 날씨는 덥고 낮에는 마사지다 라고 생각하며 방에 왔는데 문이 안 열립니다. 하지만 직원들의 빠른 대처로 무사히 입장을 했고요. 저녁에는 동남아 최대의 밤문화 골목이라고 하는 워킹 스트릿에 나가보려고 하는데요. 클락 앙헬레스 거주하시는 분들은 구역을 나누더라고요. 윗동네, 아랫동네로요. 앙헬레스 전문가분들의 말을 대충 들어보면 클락 신도시 좋은 동네 사는 분들은 지저분한 워킹 스트릿 쪽에 안 나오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던데요. 뭐 이 골목을 없애버린다는 말도 필리핀 뉴스에서 나오기는 했었는데 누가 뭐라해도 퀄리티가 어찌 되었던 앙헬레스 워킹 스트릿은 규모나 바이브를 생각한다면 참 대단한 곳이죠. 수백 개의 바가 밀집해 있고 요즘 한인들이 운영하는 바에는 한국인 매니저까지 상주해서 안내를 해준다고 하고요. 저도 사실 그닥 복잡한 곳을 좋아하지 않는지라 어딜 어떻게 다녀야 할진 모르겠지만 일단 밀고 들어가야겠죠. 오늘 밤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멈추지 않고 달려보겠습니다. 필리핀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는 필PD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새로운 영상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편으로 이어서 앙헬레스 밤문화 이야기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